아, 심원준 박사님께 그 좋은 강연 부탁드립니다. 해양 플라스틱 환경 오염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 박사님. 네, 방금 소개받은 심원준입니다. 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요 전 세션 패널 토론 패널 위원 중에 한 분이 전에 없이 왜 어, 재활용이 이렇게 강조되는지 모르겠다 그랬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를 원인을 제공 또는 정보를 제공한 게 해양 플라스틱 오염입니다. 그래서 시간 관계상 많은 걸 다 얘기할 수는 없고요. 굉장히 어, 핵심 내용만 뽑아서 아주 요약 정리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과거 육십오 년간 전 세계에서 생산된 플라스틱은 뭐 언론에 많이 인용된 자료입니다. 팔십삼억 톤이 백으로 봤을 때 좀 마지막만 보시면 됩니다. 생산량의 약 육십 퍼센트, 폐기물 발생량으로 보면 무려 칠십구 퍼센트가 매립되었거나 환경 중에 버려졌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구상 어딘가에 있다는 뜻이고요. 제가 외국에 리뷰 논문 쓸 때 here, there and everywhere라고 씁니다. 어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유럽 통계고요. 국내도 이런 통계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쪽 전문가가 아닌지 찾기가 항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유럽 걸 쓸 때마다 좀 답답하긴 한데 전체 플라스틱 생산량에 보면 뭐 매년 나오는 팩트 시트인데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패키징에 쓰입니다. 오늘 뭐 이 전체 포럼의 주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플라스틱 뭐 대량 생산에 오십 년부터 이루어져 있는데 현 시점이랑 비교하면 약 이백십육 배가 어, 늘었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적산을 해보면 거의 직근 십일 년간 전체 생산량이 오십 퍼센트가 생산됐다는 건 어마어마한 성장세라는 거죠. 그 과학자들이 볼 때 이 그래프를 보면 보통 얘기하시잖아요. 지주함수적으로 증가한다고. 굉장히 무서운 그래프입니다. 저 이천팔 년에 잠깐 꼬꾸라졌을 때 보면 리만 브라더스 financial crisis 때 잠깐 꼬꾸라졌다가 금방 제자리로 돌아오죠. 아마 코로나 후에 더 심하게 꺾어질 거로 예상이 되는데 금방 제자리로 찾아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비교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십 년 전 자료인데 연간 약 이억 팔천만 톤 정도가 생산돼서 거의 뭐 일 년 차이지만 거의 같은 양이 폐기물로 발생하고 있고요. 백구십이 개국에서 이 중에 팔백만 톤이 바다로 들어가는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뭐 실측치는 아니고 추정치여서 뭐 갑론을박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바다에서, 어, 잡아들이는 참치가 연간 한 육백오십만 톤 정도 되고요. 참치를 그 정도 잡아내고 팔백만 톤의 플라스틱을 매년 바다에 넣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에서 이십오 년간 해안 쓰레기를 같이 같은 날 조사하고 있습니다. 같은 폼으로 해봤더니 그 중에 top 식스를 보면 담배꽁초하고 tableware를 제외하면 오른쪽에 있는 네 가지 종류는 여러분들이 오늘 다루고 있는 패키징 계열입니다. 십 년간 우리나라 해안 이십 곳, 지금은 사십 곳을 모니터링 이 개월 간격으로 일 년에 육 회 하니까 엄청나게 모니터링하고 전 세계에서 해안 쓰레기 모니터링은 우리나라가 가장 잘하고 있습니다. 신뢰를 가지셔도 됩니다. 보면 그 중에 칠십 퍼센트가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 중에서 다시 사십 퍼센트가 포장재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유럽의 플라스틱 사용량, 사용처하고 우리나라 해안 플라스틱의 구성하고 거의 일치합니다.
그러면 이건 되게 따끈따끈한 자료고요. 미발표 자료입니다. 오늘도 저희 연구팀이 부산 수영만 앞바다에 플라스틱 쓰레기를 조사하고 있는데요. 좀 전에도 제가 카톡을 받았는데 양식장이 있는 진해만 같은 경우는 어구가 칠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도심하고 하천을 끼고 있는 부산 수영만을 보면 오십오 퍼센트가 포장재입니다. 이거는 작년에 제가 직접 승선해서 조사한 건데 배타적 경제수역 라인을 따라서 일본하고 쭉 끝까지 가봤는데 저희가 예상키는 어구가 많을 거로 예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무려 포장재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눈에 보이는 표층에 떠있는 부유 쓰레기 조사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바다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다루고 있는 포장재가 주요 플라스틱 쓰레기의 오염원이라고 거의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수치를 보여드리면 의아해하는 분들이 있어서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리면 제가 살고 있는 거제도에 이천십일 년 자료입니다. 부산 쪽, 그러니까 낙동강의 유역이죠. 굉장히 비가 많이 내리면 수문을 열면 조류하고 해류 때문에 거제도 동쪽 해안으로 쓰레기가 어마어마하게 밀려옵니다. 지역 주민들한테 완전히 노이로제인데 그 중에 한 해변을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부레 옥잠이 같이 떠내려오거든요. 담수에서 왔다는 건 확실하고요. 보시면 일부 어구를 제외하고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포장재입니다. 같은 날 지역 주민이 물고기를 잡는 화-, 장면을 제가 찍을 수 있어서 양해를 구하고 찍은 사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보리면이나 물고기 일부 보이고 있지만 포장재 비닐류가 대부분입니다. 이 사진은 작년에 수영만에서 어, 통발로 어업활동을 하는 어민들이 비만 왔다 그러면 통발에 비닐 쓰레기가 너무 많이 걸린다고 민원을 엄청 제기해서 한 연구기관하고 시민단체가 조사한 결과를 제가 최근에 좀 요청해서 받은 겁니다. 수영만이 아까 수영강에 들어온 입구에다 통발을 약 이 주간 설치해놓고 칠월 달입니다. 비 오는 시기였고요. 수거해 보니까 다음과 같이 통발 사이사이에 이게 그물을 설치한 게 아니고 통발이기 때문에 빠져나간 비닐류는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통발 사이에 갇힌 애들만 이 정도고요. 해보면 이렇게 비닐 쓰레기가, 저희도 놀란 거는 보통 표층으로 옮기, 우-, 이동하는 부유 쓰레기에 대한 정보도 제한돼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 육안으로 식별이 가능한데 연구자인 저조차 강 밑바닥을 통해서 이렇게 비닐 쓰레기가 많이 유입되고 있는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어민들이 알려줘서 알게 된 거고요. 그래서 바다로 이렇게 들어간 쓰레기가 그러면 어떤 영향을 미치냐? 보통 요약하면 네 종류로 요약합니다. 생태계 영향은 뭐 다 아시는 거고요. 뭐 얽힘하고 섭식 피해가 있고요. 서식지 훼손 파괴가 있어서 뭐 유엔이피 보고서에 연간 전 세계 십 조, 십이조 원이라고 십삼조 원으로 추정하는데 과학자들은 이거보다 훨씬 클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심미적 관광 영향이고요. 우리나라 아까 말씀드렸던 거제도 관광 피해액을 저희가 조사해서 국제학술지 논문까지 내서 인용이 많이 되는데 하, 하필 그때가 여름 성수기였는데 관광 피해가 무려 한 사백억 정도가 발생합니다. 낙동강 쓰레기 때문에. 수산업 영향은 뭐 대부분 알고 계시지만 경상남도 연간 피해만 한 천삼백억 정도 일어나서 유엔 보고서에 들어가 있고요. 유령업으로 발생한 우리나라 피해를 십 퍼센트만 잡았을 때도 거의 사천억 정도가 됩니다. 네 번째는 일반인들이 잘 모르시는 피해인데 선박 스크류에 이 쓰레기가 얽히게 되면 추진력을 잃어서 파, 파도가 많이 칠 때는 매우 위험합니다. 작년 인근한 예로 장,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 어, 부안에서 어민 세 명이 죽은 전복사고가 발생했는데 시작이 스크류에 감긴 쓰레기입니다. 그 무심코 버린 쓰레기 하나가 냉각기통을 막거나 스크류에 감기게 되면 바다 상황에 따라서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뭐 바다새나 뭐 바다거북을 죽이는 게 아니라 어, 바다에서는 사람도 죽일 수 있고요. 우리나라 해양 선박사고의 무려 십일 퍼센트가 부유 쓰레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근데 지금도 초등학교나 어, 유치원에서 배웁니다. 쓰레기는 썩는데 수십 년에서 뭐 수백 년 반영구적이다. 생분해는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예 그렇게 안 썩으면 오히려 문제가 덜 될 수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건 좀 치우면 되니까. 근데 문제는 광산화가 일어나면 미세화가 돼서 미세 플라스틱이 만들어진다는 게 이제 과학자들에서 밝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 보여드리면, 그러면 아까처럼 뭐 해안가에 쓰레기가 많이 쌓이는 건 worst case 아니냐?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파랗게 보이는 푸른 바다, 황해의 먼 바다에 가서 저희가 다음과 같은 manta net을 한 삼십 분간 예인하면 이렇게 쓰레기가 있습니다. 저희, 저희도 첫 조사 나갔을 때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많아가지고, 그래 아까 사십구억 톤 정도가 지구상 어딘가 버려질 수 있는 게 당연하지 하고 지금 받아들이고 있고요. 이것도 보면 표면에 보면 플라스틱 조각이 한두 각 보이는 모래해변인데 실상 파갖고 미세한 채로 채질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쓰레기가 납니다. 한국일보 기자가 도와달라 그래서 채질해서 던져주고 알아서 하라 했더니 이렇게 사진 찍어서 전면 기사로 실린 사진입니다. 왜 해안가에 쓰레기 이렇게 미세 플라스틱이 많이 생기냐? 아까처럼 풍화를 통해서 큰 쓰레기는 지자체에서 치우고 작은 쓰레기는 치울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축적이 되는 겁니다. 그 자리에. 여기까지는 그래도 사진을 찍으면 보여주, 볼 수 있으니까 가능한데 이 다음부터는 현미경에 도움이 없으면 볼 수가 없는 크기가 됩니다. 이게 바로 미세 플라스틱이고요. 우리나라 마산만에서 왼쪽에 보시는 다섯 종류의 다른 매질에서 저희가 검출한 거고요. 지난 전처리 과정을 거쳐서 방해물질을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다양한 재질, 다양, 어, 죄송합니다. 다양한 재질, 다양한 크기, 다양한 형태의 미세 플라스틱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아까 어디나 있다 그랬으니까 뭐 당연한 거고요. 그러면 왜 미세 플라스틱 오염이 이렇게 화두가 되냐? 플라스틱, 중대형 플라스틱 오염은 과거 이삼십 년간부터 굉장히 이미 문제가 돼 있어 저희는 다 알고 있던 사실이에요. 근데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면서 패러다임이 바뀌었다는 게 어떻게 바뀌었냐? 당연히 숫자는 기하급수로 증가하고 기존의 큰 비닐봉지는 바다거북이나 바다새만 먹었다 그러면 이제는 미세 플라스틱이 됐기 때문에 모든 생물이 먹게 됩니다. 인간을 포함해서요.
그 다음에 당연히 독성이 증가하고 검출이 어려워집니다. 생물이 죽었는데 중금속 때문에 죽은 건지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죽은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비닐봉지 먹고 죽으면 금방 알 수 있거든요. 마지막은 이제 수거 처리가 제가 어렵다고 써놨는데 technically 가능합니다. 입자기 때문에 거름은 가능한데 environmental impossible입니다. 다른 생물을 다 죽여야 가능하고요. Economically도 임파서블입니다. 한 곳에 다 모여 있으면 그래도 생물을 죽여서라도 수거하면 되는데 전체에 다 퍼, 지구상에 퍼져 있기 때문에 수거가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플라스틱 오염은 비가역적이라는 것이고요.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어떡하지라고 하는 순간에 되돌릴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제기구에서 precautionary approach라 그러죠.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해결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국제 전문가 그룹의 위원으로 참여하고 있는데 모든 국제, 여러분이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모든 국제기구에서 해양 플라스틱 오염을 아젠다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의 미세화 과정을 저희가 슬라이드 한 장으로 보여드리면 뭐 EP, 아까 발포스티렌이라는 이피에스나 P, PP 같은 것들을 당연히 자연광에 노출시키면 눈으로 안 보이지만 전자현미경으로 찍으면 이렇게 표면이 풍화됩니다. 이런 거는 연구가 수십 년 동안 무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왜? 플라스틱을 생산하는 분들은 제품의 퍼포먼스를 신경 쓰기 때문에, 서비스 라이프를 신경 쓰기 때문에 여기까지 봅니다. 근데 여기서 미세 조각이 얼마나 떨어지는 관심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연구를 해보면 예를 들어서 EPS 포장재 뚜껑 풍화를 시켜보면 오른쪽에 그래프는 복잡해 보이지만 자연광의 조사기간이 길어질수록 생기는 초미세 플라스틱이랑 미세 플라스틱 양은 기하급수적으로 증, 아니, 리니어하게 증가하고요. 이거를 저희가 모델화해서 적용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흔히 사용하는 EPS 포장재 뚜껑 하나가 쓰레기가 돼서 자연계에서 일 년 동안, 여기서는 자연계로 환산한 겁니다. 뭐 구름도 있고 뭐 비도 오고 밤도 있고라도 계산한 수치입니다. 일 년 동안 뭐 잘 표면이 햇빛을 받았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그늘이 안 지고. 그랬을 경우에 표면에서 일 년에 약 삼천억 개 정도의 미세 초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합니다. 다시 말해서 환경 중에 플라스틱을 버려놓고 치우지 않으면 미세 초미세 플라스틱을 생산하는 공장을 도처에서 가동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얼마나 생산되는지 전혀 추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플라스틱이 왜 그럼 국제기구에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냐? 우리나라 오 대 강에서 나온 미세 플라스틱의 이동을 시뮬레이션 해보면 물론 이제 해안이나 일본에 걸리는 것들이 많지만 안 걸리는 것들은 저기 북태평양으로 갑니다. 우리나라 언론에서 신안 뭐 제주도에 중국 쓰레기 온다고 떠들고 일본에서는 우리나라 쓰레기가 온다고 저한테 인터뷰하러 많이 옵니다. 엔에이치케이에서. 일본 쓰레기는 태평양으로 엄청 빠져나갑니다. 옆 나라 욕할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전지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transboundary pollution이라고 그러죠. 국경이 없고 요즘은 trans 아 요즘은 planetary boundary라고 그러죠. 행, 행성 경계 오염입니다. 지구 전체가 오염된 것들은 경계가 우리 행성입니다. 플래닛. 그래서 행성 경계 오염에 해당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가 같이 움직여야 되고요.
미세 플라스틱 오염의 모델 예측 결과나 실증치로 검증한 결과를 보면 물론 지중해는 지브롤터 해협으로 거의 갇혀있는 거기 때문에 해양학자들은 목욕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거기는 갇혀있는 바다니까 높은 게 당연하고, 저 그래프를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동아시아 해역, 그 다음에 굉장히 오픈되어 있는 북태평양이 핫스팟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시아 지역하고 멀리 있어서 그렇고요. 다시 말해서 해양 미세 플라스틱 오염은 우리나라가 핫스팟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팔짱 끼고 있을 위치가 아니란 뜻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해양 생태계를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솔직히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그러니까 인간은 지구상에 있는 한 종으로 취급하고 사실 연구하는 사람들 관심이 별로 없는데 하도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슬라이드 몇 장은 항상 넣고 얘기합니다. 저희 연구 결과도 들어간 결과고요. 리뷰 페이퍼인데 그럼 북미에 있는 성인 기준으로 얼마나 미세 플라스틱에 노출되는지 해보면 저기 쭉 보시면 공기 호흡이 일 번이고요. 당연히 대기 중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수산물부터 쭉 해서 아까 뭐 생, 먹는 생물부터 쭉 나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고요. 우리나라 뭐 국내 유통 패류 체내 잔류 엠피를 조회해보면 어, 검출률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일 정도로 그 여러분이 먹는 패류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느 바닷물을 떠도 미세 플라스틱이 있기 때문에 패류에 안 들어가는 게 이상한 거고요. 예, 패류는 우리가 내장을 제거하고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노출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국내 유통 생수 같은 경우도 뭐 에스비에스 촬영 때문에 도와달라 그래서 국내에 시판되는 뭐, 뭐 국산 제품, 뭐 외국 수입 제품 제가 열 종을 해보면 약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미세 플라스틱 검출이 됩니다. 그럼 미세 플라스틱이 그냥 어, inert solid waste냐, 뭐 불활성의 그냥 고형 폐기물이냐, 뭐 논란이 있습니다. 네이처에서도 디베이트가 붙었는데 당연히 만들 때 엄청난 additive가 들어갑니다. 뭐 additive 책이 뭐 이렇게 두꺼울 정도로 많고요. 한 예만 보여드리면 저희가 남해안에서 되게 리모트하게 있는 두, 두의 섬이고요. 하나는 굉장히 깨끗하고 하나는 플라스틱이 이렇게 가득 쌓여 있는 섬을 비교를 해보면 그래프는 좀 복잡하지만 쉽게 설명드리면 굉장히 컨벤셔널한 피씨비 같은 오염물질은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난연제로 쓰이는 에이치비씨디 같은 것들은 플라스틱이 오염된 해안에 사는 생물에서 월등하게 높게 검출되고요. 다음 예를 들어드리면 같은 한 해안에서도 쓰레기가 쌓여있는 상부 조간대에 사는 동일한 고둥류에 보면 월등하게 차이 납니다. 이건 지금 미발표 자료로 논문 심사 중인데 전 세계에서 첫 사례입니다. 개방된 실험실이 아니고 이렇게 오픈된 환경에서 플라스틱에 쓸어있는 첨가제가 주변 서식생물로 전이되는 첫 사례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단일 플라스틱이 아니고 이렇게 엄청나게 해안가에선 쓰레기가 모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섬이 어떤 섬이냐? 굉장히 깨끗한 매물도란 섬입니다. 쓰레기는 해류를 타고 모이기 때문에 꼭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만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해양 플라스틱 오염의 시사점을 요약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가끔 제가 대중 강연을 해보면 아이 뭐 그러면 쓰레기를 안 버리면 되지 않나요? 그러지만 아닙니다. 그냥 플라스틱을 쓰는 것만으로 같은 기여자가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워낙 언론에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폴리에스터 뭐 이렇게 뭐 피에이 뭐 아크릴로 된 합성섬유 옷만 입고 빨아도 플리스 자켓 한 번 입고 빨면 약 이십만 개 정도가 나올 정도로 건조해서 털기만 해도 요즘 연구 결과가 있는데 무지하게 나옵니다. 여러분이 자동차만 타고 다녀도 자동차 타이어의 삼십 퍼센트는 에스비알 계열의 합성 고무고요. 타이어 wear particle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쓰기만 해도 공범이란 뜻입니다. 환경 중에 간 쓰레기는 시간의 문제일 뿐 반드시 풍화가 되고 결국은 우리 식탁에 오르게 된 거죠. 그래서 이슈화가 된 겁니다. 과거에 바다거북이 바닷새가 먹을 때는 십만 마리가 죽어도 신경을 안 쓰다가 이제 우리 입으로 들어온다니까 신경을 쓰기 시작한 거죠. 근데 오염을 관리할 때는 추세가 중요합니다. 근데 왼쪽 그림 보시면 미국 북동태평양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플라스틱 생산량하고 오염하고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플라스틱 생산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미국 캘리포니아 해안의 미세 플라스틱 오염도 완벽하게 일치하게 증가했고요. 우측 그래프는 우리 마산만이고 아직 미발표 자료인데 이천 년대까지는 이 파란색이 플라스틱 생산량 곡선입니다. 더디게 증가했는데 문제는 이천 년 이후에 전 세계 플라스틱 생산량보다 월등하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의 미래의 미세 플라스틱 오염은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게 오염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그 다음은 미래 예측이죠. 과거는 증가하는 걸 확실히 알았고 그 미래 어떻게 될 것이냐. 일본 학자하고 유럽의 학자들이 예측한 거 보면 이천육십육 년에 동아시아 포함 북태평양은 약 네 배, 전 세계 바다는 약 이천백 년에 오십 배 정도 증가할 걸 예측합니다. 두 예측의 assumption은 똑같습니다. Business as usual입니다. 현재 수준의 생산량을 그대로 유지하고 현재 수준의 매니지먼트를 그대로 유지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가 육 년 동안 엄청난 혼신의 노력을 투자한 결과를 한 장의 슬라이드를 보여드리면, 제가 이천십이 년에 국제회의 갔을 때 모든 멀티, 멀티 유엔 기구에서 옵저버로 참석을 했고 과학자들한테 한 질문은 거의 동일합니다. How serious입니다. 지금 해양 미세 플라스틱 오염이 어느 정도 심각한 수준이냐? 그때 제가 그대로 대답했어요. I don't know. 데이터가 없다. 하지만 한 오 년에서 한 육, 칠 년 정도 이런저런 디자인으로 연구를 하면 스케치 정도는 제가 답해줄 수 있다고 그때 답변을 했고 그 결과물입니다. 해양수산부 지원을 받아 저희가 한 거고, 보면 우리나라 현재 농도, 미세 플라스틱 오염 모니터링은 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현재 연안하고 외역의 미세 플라스틱 오염 수준이고요. 이게 저희가 도출한 환경 기준으로 가기 전 단계입니다. 무영향 예측 농도, 생물한테 영향을 안 줄 수 있는 농도 수준이 일 리터에 십이 개 파티클 정도인데 다행히도 그 농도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수준은 당장 우리나라 생태에 영향을 주지 아, 않는 수준이라 안도했고, 이게 지난 유월 달에 기자간담회에서 발표된 내용입니다. 근데 미래를 그대로 대입해보면 이천육십육 년이 되면 우리나라 연안의 십 퍼센트, 이천백 년이 되면 외역의 이십이 퍼센트, 우리나라 연안의 팔십이 퍼센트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미래 세대에 엄청난 부담을 지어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다시 와서 한 장의 슬라이드를 보여드리면 일주일에 우리가 신용카드 한 장 정도 먹는다고 언론에 많이 나왔죠. 이, 이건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이거를 제가 조금만 비약적으로 확장해 드릴게요. 그대로 단순한 계산입니다. 이천백 년 되면 이 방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저기 뭐 자연으로 돌아가겠지만 우리의 증손자 고손자는 일주일에 신용카드 오십 장, 일 년에 신용카드 이천오백 장 분량의 플라스틱을 먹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조건은 똑같습니다. Business as usual. 그래서 마지막 슬라이드 전에, 아, 어, 요약하기 전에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그래서 사이언스에 작년에 페이퍼가 하나 생겼는데 제가 뭐 이렇게 저감을 하는 사람은 전문가는 아니고요. 여기 떨려 있는 보조 자료면 무려 백육십사 페이지짜리입니다. 보고서인데 아까처럼 현상 유지를 하게 되면 빨간색으로 증가하는 건 말씀을 드렸고, 그럼 어떻게 줄일 것이냐, 네 가지 시나리오. 수거 처리 강화, 재활용 강화, 사용 저감 및 대체제, 시스템 전환. 위에 세 가지 재택을 썼을 때, 아이고 죄송합니다. 썼을 때 현상 유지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농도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저 세 가지 대책 중에 하나를 써야지 현상 유지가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오염 수준이 줄이려고 들면, 지금보다 오염을 조금이라도 저감시키려고 들면 시스템 체인지밖에 없다는 게 이 논문의 결론입니다. 사이언스 페이퍼에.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페이퍼의 보도자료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사점 다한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미세 플라스틱은 지구상 어디에나 분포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핫스팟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염은 뚜렷하게 증가 추세를 과거에 보였고 미래도 뚜렷하게 증가할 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체 미세 플라스틱이 대부분을 기여하고 있는데 얼마나 발생하고 있는지 예측조차 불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불안한 거죠. 아까 예방적 차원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유월 달에 기자간담회 할 때 많은 기자분들이 이천육십육 년, 이천백 년 얘기하니까 에이 그러면 뭐 한참 뒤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플라스틱이 우리나라 산업하고 생활에 워낙 밀접하게 침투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하나 바꾸려고 해도 엄청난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스티로폼 하나 바꾸는데 십 년 정도 연구 결과를 가지고 round table meeting을 여러 번 해서 겨우 해수부 정책을 바꿨어요.
그만큼 하나 바꾸기 힘들기 때문에 아까 무라벨 피피, 피이티 병 같은 경우 저도 굉장히 좋은 예로 주변에 드는데 소비 입장에서 보면 너무 쉬워 보이는데 꽤 걸리지 않았습니까? 쓰레기 대란 정도 나와야지 움직이거든요. 그 점면에서 봤을 때 이천육십육 년 과연 줄일 수 있을까? 저는 그렇게 쉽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미래 세대를 생각한다 그러면 환경 문제는 절대로 단기간에 해결 안 됩니다. 타임 프레임을 반드시 생각하면서 이 방에 계신 전문가분들, 그러니까 친환경 패키징을 만드시거나 그런 자원순환 부분에 관여하시고 뭐 정책을 개발하신 분들이 조금 더 이런 그림을 갖고 어, rationale이 되기 때문에 미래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오늘 발표 이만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